자, 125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라는 말도 임의라는 말은 x에다 어떤 수를 넣어도 된다라는 말이므로 무엇이다? 상수다 이 말이죠. 상수. 이해되시죠? 오케이. 상수래. 미안해요. 어떤 수를 넣든지 간에 좌변과 우변이 성립하는 항등식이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오케이. 근데 좌변은 지금 3차인데 우변은 얘 곱하기 얘가 돼 있어요. 그러면 3차식이 나오려면 이 qx는 반드시 1차식이어야 되겠죠. 근데 최고차의 계수가 1이므로 이 qx는 x로 시작할 것이고 상수는 나도 몰라요. 근데 이미 a하고 b라는 문자를 썼으니까 c라고 한번 놔둬보죠. 그러면 주어진 식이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계수 비교법을 이용해 주면 되겠죠. 얘랑 얘랑 전개하시면 x의 3제곱이 되겠고요. 얘랑 얘랑 계산하시면 cx의 제곱이 되겠죠. Cx의 제곱, 얘랑 얘랑 하시면 x의 제곱, 얘랑 얘랑 하시면 cx 마이너스 c, 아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bx 더하기 3. 다시 한번 동류항끼리 정리해보죠. 여기 또 있네. 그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x의 3승은 똑같죠? 근데 x의 제곱이 없네요. 그러니까 c가 얼마라는 말이야? 마이너스 1이라는 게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b이고 x의 1제곱의 계수니까 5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b는 얼마이다? 7이다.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상수가 4가 되는데 a 값은 얼마다? 그러면 4가 되겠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a하고 b를 곱하시라면 4, 7에 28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